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참다운 도화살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요즘은 인터넷이 잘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화살의 특징이라든지 도화살의 정의라든지 여러 가지 검색을 하시면 많이 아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저는 오늘 그런 것들보다는 다른 각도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 이 도화살이라는 것이 요즘은 만세력 어플이 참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만세력 어플을 깔으셔서 본인의 생년월일을 넣으시면 월지에 자오묘유라는 네 글자가 뜨게 되면 본인에게 도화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이 도화살에도 오리지널이 있고 가리지널이 있게 되는데 자오묘유라는 네 글자 중에서도 자수라는 글자가 뜨게 되면 오리지널이고요. 나머지는 가리지널 도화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 도화살은 벌과 나비가 모여든다는 뜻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나는 가만히 있는데 벌과 나비가 모여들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이성을 유혹하지 않아도, 내가 어떤 동성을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지 않지만 주위에 사람이 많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화의 작용이 많은 사람들은 내가 원하지는 않아도 이렇게 사람들의 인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연예인이라든지 요즘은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도화의 작용을 많이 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렇게 도화의 작용을 긍정적이고 좋은 쪽으로 활용을 하시면 참 좋을 텐데, 만약에 도화의 작용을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나에게 들어오는 이성을 무조건 다 받아들여서 그 사람들과 음주 가무를 즐긴다거나 또는 시간 낭비, 돈 낭비하게 되고 계속 이렇게 그 사람들이랑 즐기는 데에만 급급해 한다면 도화의 작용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활용하시는 분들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자 해요. 이렇게 도화의 작용을 잘 활용을 해서 어떤 대외적으로 활용하는데 내가 직장생활 한다거나 내가 사회생활하고 경제생활 하는데 유용하게 이용을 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 도화의 작용인가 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나에게 들어오는 이성을 무조건 다 받아들여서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의 후회로 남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게 된다면 이 도화의 작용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본인들의 타고난 사주에 또는 관상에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풍수적인 이해를 가지지 못하고 그냥 들어오는 그 모든 이성이라든지 인간관계를 무조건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고 이렇게 분별해서 선택하지 않으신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도화살을 나쁜 쪽으로만 만약에 사용을 하시게 되면 내 인생이 고난과 고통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오리지널 도화를 가지신 분들은 아무 이성에게나 눈길을 주지 않고 또 아무 이성에게나 또 자신을 이렇게 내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어떤 인기 관리라든지 몸 관리라든지 마음 관리를 다 잘 해서 좋은 방향으로 승화를 시키는 것이 진짜 진정한 오리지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가리지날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이것을 잘못 이해를 하고 잘못 활용을 해서 내 인생이 고난과 고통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그러니까 나에게 들어오는 모든 이성을 잘못 이해를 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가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리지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오리지널 도화다, 가리지날 도화다 라고 명리학적으로 풀어내기보다도 내가 이런 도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야지 내 인생에 도움이 되고 활용을 잘 하실 수 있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것을 잘못 이해를 하셔서 들어오는 이성을 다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고 가신다면 내 중심을 바로잡지 못하고 내 인생의 방향성을 바로 잡지 못한다면 이성에 끌려가게 되는 형국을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인생이 고통과 고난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나에게 있는 이 도화를 정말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가지 못하기 때문에 내 인생이 고통스럽고 고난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재물과 이성은 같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들어오는 이성의 운을 잘 활용을 하셔서 내 운이 재물로 이어질 수 있게끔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특히 남자에게 있어서 여자는 재물이고 곧 돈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활용을 잘 하셔야지만이 내 인생에 꽃을 피울 수 있는 진정한 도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냥 들어오는 이성을 다 무조건 받아들여서 음주 가무로 활용을 하신다거나 자기에게 들어오는 대인관계에 다 그냥 이렇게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게 된다면 내 인생은 결국 남는 것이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인생에 정말 쓸데없는 이성들로 꼬여서 내 인생이 고난과 고통으로 이어지게 된다거나 상담을 하다가 보면 유부남 유부녀인데도 끝없이 이어지는 이성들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또 그리고 요즘은 간통죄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좀 더 프리하게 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도화라는 작용을 잘 활용을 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정말 내 인생의 의식주 안정이 되어질 수 있는 방향으로 이끌고 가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살이 도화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것을 인간관계에 엮여서 또 수많은 이성들에게 끌려서 다니는 그런 형국을 만들게 된다면 정말 나에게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고난과 고통을 안겨다 주는 것이 도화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명리학적으로만 풀어서 도화가 어떤 작용을 한다, 어떤 특징을 가진다라는 것은 정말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나에게 주어진 도화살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셔서 내 운에 있어서 정말 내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지 세운이 들어오는지 내 운이 좋은지 나쁜지를 알아셔서 이것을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는 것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데, 도화살이다라는 것만 관심 있게 보시고 도화살이 어떤 특징을 가진다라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대부분 사람들은 특징을 이렇게 파악하시는 것에만 급급하신 것 같은데 그런 것은 다 정말 필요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그러니까 도화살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도화살을 가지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내 인생에 활용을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들어오는 도화를 다 그냥 끌어다 담으셔서 내 인생을 허비하는데 주목을 가지신다면 내 인생은 고통과 고난과 그런 실패의 투성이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나에게 도화가 작용이 되는 것들을 좋게 좋게 활용을 하셔서 내 인생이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고 내 인생의 꿈과 희망을 가지는데 도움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는 도화를 활용을 하시는 케이스가 될 텐데, 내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이성으로 인해서 꼬여가는지 그런 거 확인조차 하지 않으시고 내 운이 좋은지 나쁜지 확인도 하지 않으시고 내 운이 좋을 때는 더 좋은 방향으로 활용을 하시고 내 운이 나쁠 때는 들어오는 이성운을 조금 더 참으시고 조금 더 들어오는 대인관계를 조금 더 참으시고 음주 가무에도 조금만 더 참으시고 그렇게 활용을 하셔서 나가셔야 되는데, 들어오는 무조건의 그 이성들을 다 활용을 하신다면 내 인생은 점점 고난과 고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내 운이 좋은지 나쁜지, 내 사주가 좋은지 나쁜지, 내 관상이 좋은지 나쁜지에 좀 더 관심을 가지셔서 내 운의 흐름을 좀 더 좋은 쪽으로, 내 인생이 좀 더 좋은 쪽으로 나아가는데 발전 가능한 데 좀 더 집중을 하셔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심과 애정과 집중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이 좀 더 풍요로워지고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기 인생에 있어서 내 사주와 관상이 좋은지 내 운이 좋고 나쁜지를 아시고 싶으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